이 외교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아, 두 대통령의 발언이 있거든요.
음. 네.
짧게 두 발언을 비교해봤습니다. 함께 보시죠.
이런 다자회의 공간이 생기면 최대한 많은 정상들을 가볍게 또는 심각하게 많이 만나려고 하죠. 화장실 갔다 오면서도 얘기하고 모두가 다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기회를 잘 활용하면 얼마든지 정상들 간에 짧지만 밀도 있는 대화가 가능하다.
그 에이펙과 지이십 다자회의를 갔었는데요. 가서 보니까 전부 뭐 조금 사는 나라는 어, 뭘 원조해달라는 둥 뭐 이런 얘기, 소위 말해서 이 좀 포퓰리즘적인 그 좌파 정부 저 정상들을 대거 초청을 해놨습니다. 원래 멤버도 아닌데. 그래서 제가 아 내가 요 다음 해에는 힘드시더라도 총리님 보고 이런 데를 좀 가시라 하고 나는 좀 중요한 외교에 집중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했을 수 있습니다.
아니 너무 처참해서 웬만하면 이 웃으면 안 돼 사실은.
아이 웃으면 안 되죠 이거는.
야, 웃기긴 웃기다.
아 <laughs> 진짜 정말.
진짜 웃기긴 웃겨.
아니 저런 인간한테 삼 년을 맡겨놨으니 참 통, 통탄, 야, 이 년 더 안 간 게 다행이긴 하지만 다시 보면 삼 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.
아, 진짜 어떡합니까? 너무 아깝죠.
아 그건 맞아요.
어우, 성질나.
아, 외교의 그 철학이란 단어를 쓰기도 좀 못하긴 합니다만 외교의 철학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한 대목이었습니다.
예. 아.
우리 이게 너무 좀 이런 것까지 우리 뭐 전문가의 논평을 들어야 되나 싶긴 한데 어떻게 보셨습니까? 우리 두 분은?
일단은 윤석열 해외 가면은 항상 술 먹다가 사고 나든지
네,
예.
의전하는데 김건희 씨가 뒤에 따라와가지고 센터 본능을 발휘해서 <laughs> 의장들 사이에 같이 간다든지 맨 이런 사고가 많이 났는데 이재명 대통령 가니까 너무 안정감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아유, 그렇습니다. 의전
네.
아.
프로토콜도 다 어겼었잖아요. 근데
음음.
에, 우리
이번에 제가 보니까 그 다른 나라 그러니까 호스트 대통령도 약간 좀 <coughs> 버벅거릴 수 있잖아요.
음, 음,
음.
그거를 안내하더라고요. 음. 이재명 대통령이 그 프로토콜에 대해서
아.
그렇죠. 예.
완벽하게 숙지를 하고 있더라고요.
네.
여유가 있고 예.
예.
어, 우리 국민들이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들었습니다.
아, 그건 맞습니다.
네.
네, 우리 의원님
아유, 저는 그 방금 전에 영상에서 나왔습니다만 지난 삼 년 윤석열 정권의 외교가 어땠나를 딱 두 가지로 저는 압축할 수 있다고 봐요. 첫 번째는 외교 참사.
참사.
예.
음.
뭐 너무나 많았죠. 뭐 바이든 날리면 또 김건희
예.
예.
뭐 명품 쇼핑 뭐에서부터 해서
아유.
예.
그런 외교 참사와 또 하나는 내란으로 인한 대한민국 외교가 셧다운 됐습니다.
아.